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3월 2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연초 대비 코스피 금리 환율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곳곳에서 부딪히는 네이버와 카카오, 웹툰, 디지털 금융, 민간 인증, 클라우드, 새로운 IT 플랫폼을 두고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한때 같은 회사에 있었으나 지금은 따로 나와서 모든 부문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경쟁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코카콜라와 펩시콜라처럼 서로 경쟁을 통해서 시장을 더 확장할 수 있는 좋은 라이벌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이버의 매출이 줄고 있고 카카오의 매출이 늘고 있어서 두 회사의 매출 격차가 줄어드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판교에 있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입니다. 기업 중 둘이죠. 네, 그런데 보시면은 포털, 모바일 메신저, 웹툰, 간편결제, 협업 툴, 음원 유통, 인증 서비스, 온라인 상거래, SNS, 개인용 클라우드, 내비게이션, 이 모든 부분에서 주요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앞으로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로 보여집니다. 자, 경쟁하며 성장한 두 기업이 이제 결별한 이후로 이제 카카오 창업으로 인해서 지금 IT 플랫폼 시장에서 격돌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 인터넷 서비스 이용자 수도 계속 늘면서 네이버와 카카오가 함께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장이고 굉장히 좋은 기업들로 보여집니다. 자, 카카오 일본, 네이버 미국에서 질주, 서로 내가 웹툰 세계 1위다. 네. 자, 미국에서는 네이버가 1등, 카카오가 3등, 일본에서는 카카오가 1등, 네이버가 2등으로 웹툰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에서 웹툰 시장 1, 2, 3등을 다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데요. 네이버와 카카오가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틀째 300명대 확진, 사흘간 2만 1천여 명 백신 접종을 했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 첫 변이 바이러스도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자, 3일간 2만 1,177명이 접종을 했습니다. 이것을 하루로 나누어 보면은 하루에 7,059명 꼴인데요. 이게 굉장히 많은 숫자로 보일 수도 있지만 앞으로 하루에 1만 명씩 접종을 한다면 1년에 접종받을 수 있는 인구, 그 숫자는 365만 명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10만 명은 접종을 해야지 1년 후에 3,650만 명이 한 번에 한 번씩 접종을 받는 것이 되는 것이죠. 예. 현재 우리나라 인구가 5,200만이기 때문에 한 3,650만 명 정도는 접종을 받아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백신 주사가 2회 접종이고요. 그래서 하루에 20만 명은 접종을 해야지 1년이 걸려서 한 인구의 한 3분의 2 정도가 접종을 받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의 백신 접종이 언제 끝날지 상당히 지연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미국의 저축률이 20%, 보복 소비의 신호탄이다. 자, 코로나 이전에는 7% 안팎이었지만 부양책 덕에 6.8포인트가 급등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저축이 대규모 보복 소비를 위한 실탄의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또 정부에서 미국도 엄청난 부양책을 쓰고 있고요. 코로나가 줄어들면은 소비가 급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가가 상승을 하고 화폐 가치는 하락하게 될 것이고요. 이럴 때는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휘발유 값이 14주 연속 올랐다고 하는데요. 작년 3월에는 원유 가격이 마이너스였던, 국제시장에서 마이너스였던 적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휘발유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회복으로 인한 수요의 증가와 화폐가치 하락에 대한 가격 상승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LG전자가 신형 TV 가격을 20% 낮추고 18개 모델을 쏟아내고 대형 TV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LG전자는 핸드폰 사업을 포기를 했죠. 그리고 본인이 더 잘 할 수 있는 일에 이렇게 집중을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자, 삼성전자 커넥티드카 미국 스타트업을 인수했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가 자동차 전장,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자장비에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27.5%면 굉장히 높은 그런 시장 점유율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자동차 전장 사업에 대한 투자를 늘려서 경쟁력을 올리고 있고요. 이제 전 세계가 친환경 전기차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전장 사업은 아주 유망한 사업이고 삼성전자가 잘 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자동차는 이동하는 가전제품의 집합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조선 빅3 두 달 만에 6조를 수주해서요. 올해 목표 수주량의 20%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지금 올해에 한 10%가 좀 지난 시점인데 20%를 달성했으니까 목표를 초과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동차뿐 아니라 선박도 환경 오염의 주범이 되기 때문에 액화 천연가스 선박은 환경을 덜 오염시키기 때문에 한국의 조선업체의 주문이 늘고 있습니다. 자, 주문이 늘면 수익이 증가하고 일자리가 증가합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에서는 산업을 면밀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한국조선해양주식회사의 주가인데요. 네, 작년 3월에 저점을 찍고 꾸준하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도 작년 3월에 저점을 찍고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도 작년 3월에 저점을 찍고 상승 중인데요. 대부분 2배 정도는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몰리는 조선 수주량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당분간 가치주 랠리가 이어진다. 중소형 농산물 여행 ETF가 유망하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최근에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주가의 상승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자, 구리값이 뛰자 풍산 한 달 새 30%가 급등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의 구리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풍산은 동파이프를 만드는 회사고요. 구리 현물 가격이 상승하자 풍산의 주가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풍산의 주가도 보시면은 작년 3월에 저점을 찍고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민간 재건축 강남조합 설립 젠걸음을 걷고 있다. 네. 사업성 낮은 공공사업은 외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의 바람과는 다르게 공공재건축은 외면을 받고 있고 민간 재건축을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인센티브를 주던가 재건축 규제를 모두 없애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이대로 가면 공급은 더 줄어들고 공급이 줄어들면 집값은 계속 상승하게 됩니다. 자, 자양 고덕동에 올해 첫 서울 아파트 청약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광진구는 입지가 매우 좋습니다. 아래로는 송파구가 있고 왼쪽에는 성동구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집값이 가장 비싼 곳들이죠. 그래서 광진구는 지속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지하철 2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자, 춘천 우두지구 이지더원 공급을 한다고 하는데요. 춘천은 가평보다 더 멀기는 하지만 자연경관이 매우 뛰어나고요. 앞으로 고령화 시대가 되고 재택근무가 늘어나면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더 세게 온다. 네. 국제 메모리 가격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반도체는 4차 산업시대의 필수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D램 40% 더 간다. 최소 내년까지는 초호황이다. 자, 반도체는 계속 상승세가 지속될 것입니다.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현대차 북극 랠리에서 우승을 했다고 하네요. 네, 북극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추운 곳에서 차가 제대로 성능을 발휘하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한데요. 현대차의 품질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미국 매체들 삼성전자 네어 QLED 최고의 TV다. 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TV가 세계 최고의 품질을 인정받고 있고요. QLED는 지금 아산 디스플레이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집값이 올라 대출 막힌 3040 끊어진 주거 사다리. 네, 무주택자에게는 가격에 상관없이 대출을 늘려주어서 좀 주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기본건축비 인상이 적게 인상이 되어서 업계가 집을 지어서 뭐가 남겠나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가 평당 653만 원을 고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건축비가 653만 원인데 작년에 비해서 0.87%가 올랐다고 합니다. 네. 자, 평당 공시가가 낮아서 집을 지어서 남지 않으면 아예 집을 짓지 않습니다. 집을 짓지 않으면 공급이 부족해지고, 공급이 부족해지면 가격이 상승합니다. 자, 건축비 상한액 상승률은 최근 5년 평균 1.43%라고 하는데요. 평균 물가 상승률이 2.54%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도 따라가지 못하는 상승률입니다. 그러면 지난 5년간 물가 상승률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지어도 이익이 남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주택을 짓지 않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건축비 상한액이 653만 원으로 이렇게 고시가 되었는데, 지금 경기도 외곽이나 수도권과 가까운 지방 같은 경우에는 평당 600만 원이 안 하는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땅값도 포함이 된 것이죠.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월 서울주택 인허가 11년 내에 가장 적은 수치였다고 합니다. 주택 인허가 감소는 공급의 감소이고 전세가 상승이며 결국 주택 가격의 상승을 불러오게 됩니다. 자, 퇴사 후에 그 N잡러 꿈꾼다면 수첩에 좋아하는 것부터 써보라는 그런 의견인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을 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분석하는 것, 내가 나를 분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로 보여집니다. 정부 신뢰 있을 때 잡히는 것이 집값이다. 먼저 될성부른 정책부터 만들어라. 네, 대한건설협회장님께서 서울 집값 급등의 주범은 정부의 규제다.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고 실수요자에 대한 규제를 완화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건설협회장님이 집값 급등의 주범을 투기꾼이나 다주택자가 아닌 규제로 규정하셨습니다. 정답입니다. 규제는 공급을 가장 빠르게 줄이기 때문입니다. 자, 실리콘밸리 위기론의 실체입니다. 네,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지난해 10,000명 넘게 떠났다고 하고요. 인구 증가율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실리콘밸리에서 테슬라하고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이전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전 이유는 높은 월세와 높은 법인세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재가 모여 있는 곳으로 가야지만 인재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리콘밸리의 위상은 흔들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3월 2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